2023년 5월 20일 후엠아이. 오늘 토요일 4차 기적의 손 집회가 열렸습니다. 저는 일을 하기 때문에 참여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오늘 오전에 일을 하는 내내 뭔가 환경이 자꾸 정리가 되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11시가 다 되어가기 전 일이 거의 다 마무리가 되고 다른 때 같았으면 그 시간까지도 정신없이 일을 해대느라 바쁘게 움직였을 시간이지만 오늘은 희한하게도 모든 일들이 11시가 되기 전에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열어봤습니다. 이미 30분 전부터 시작이 되었고 드디어 집회가 시작이 된 것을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집회를 하는 중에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신 증거에 대해서 비전을 체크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신다는 것이 바로 비전인데 그 비전을 체크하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은사를 갖고 있는지, 물질을 갖고 있는지, 건강한지, 환경이 열려 있는지 이것을 체크해 보면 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도 중간중간 처리해야 될 일이 있어서 이어폰을 꽂고 잠시 일을 하는데 어느 순간 온몸에 전율이 느껴지기 시작하고 가슴이 벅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일을 하다 말고 잠깐 의자에 앉아야겠다 생각이 들어 잠시 의자에 앉았는데 목사님의 선포가 이어졌고 그 순간 내 입안에서는 뭔가가 툭 터져나오듯이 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잠시 힐캠 반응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성령님의 일하심은 정말 놀랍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절한 마음을 두고 소원을 두고 우리가 고대하고 기다리다 보면 성령님께서는 우리 환경과 처지까지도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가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뜻하지 않게 허락된 그 은혜의 시간이 정말 나에게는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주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 부족한 자까지도 주님께서 생각해 주시고 나를 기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